이천이백삼십육 일째 미대사관 앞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십이삼 내란 후 에이치아이디 블랙 요원의 제보를 공개했던 민주당 이광희 의원에 따르면 부대 내에서 제보자를 색출하고 있어 해당 블랙 요원이 신변을 위협받는 상황이며 명령을 내려도 실행이 안 되니 다른 실행 조직을 찾아 충격적 사건을 조작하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십이삼 내란 당시 청주공항과 사드기지 폭파 명령을 받고 복귀하지 않은 채 대기 중이라는 에이치아이디 블랙 요원의 제보는 윤석열 내란 무리의 자작성을 보여준 단적인 사례였습니다. 윤석열 내란 무리는 국지전 도발에 실패해 비전시 계엄을 무리하게 추진했고 이마저 국회에서 중단되자 에이치아이디를 동원한 자작극까지 조작해 어떻게든 이 차, 삼 차 계엄을 하려 했습니다. 윤석열 체포와 구속, 탈옥 과정에서 유혈 충돌과 폭동으로 어떻게든 판을 뒤집으려 했고 헌재 파면 결정을 앞두고 공개적으로 헌재 폭동까지 계획한 내란 무리입니다. 이 내란 무리가 전현직 요원들을 동원해 음지에서 테러를 계획하며 이 차 내란 내전을 모의하고 있을 거란 견해는 합리적 추측입니다. 내란 수괴는 대통령직만 면했을 뿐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이기고 돌아왔다며 언론 앞에 파렴치한 낯짝을 드러낸 윤석열과 그 잔당들은 아직도 죽기 직전의 운명을 뒤집으려 내전에서 살 길을 찾고 있습니다. 내전은 국지전이며 한국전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내전의 역사가, 천구백사십구 년 국지전의 역사가 기어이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의 역사로 이어졌다는 사실에서 심각한 교훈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구속, 내란 내각의 총탄핵으로 내란무리 청산을 과감히 결행해야 합니다. 장밋빛 대선의 단꿈은 윤석열 구속, 내란 내각 해체 없이는 실현될 수 없습니다. 내란에서 내전으로의 위험한 질주를 막아야 합니다. 윤석열 구속, 내란 내각 총탄핵과 거국 중립 내각 구성으로 내전 책동, 전쟁 책동을 분쇄하여 우리 힘으로 민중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겨 실현합시다. 구호 외치며 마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잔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 속을 윤석열 내각 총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내란무리 철저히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내란 배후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투쟁!
투쟁!